안녕하세요, 허벤츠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블유 이십삼 신형 E-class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릴은 다이아몬드 그릴로 제가 바꿨고요. 이제 순정 그릴은 이제 아니고 이사삼에 들어가는 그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쪽에 보시면 타이어, 타이어 한번 비춰주세요. 일반 타이어가 아니고 런플랫 타이어입니다. 런플랫 타이어 웬만한 수입차에 다 들어가는데요. 펑크가 나도 어느 정도 더 달릴 수 있는 그런 타이어고, 팔십 킬로미터 속도로 팔십 킬로미터까지 정확 그 정도 달릴 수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 보시면 이쪽에 사이드미러 비춰보시면은 이쪽에 삼각형 보이죠? 사각지대나 옆 차선에 차가 지나다닐 경우 빨간불이 들어옵니다. 조심해서 운전하라는 그런 경고라고 보시면 되고요. 차 문을 열고 잠글 때 뭐 키로도 열고 잠기지만 터치만 해도 잠깁니다. 잠겼고 손 넣기만 하면 열립니다. 열리고 문 네 짝 다 동일하게 작동이 되고요. 뒤쪽을 손을 넣으시면은 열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고요. 다음 트렁크. 트렁크를 좀 보시면은 어, 뭐 이천십칠 년식인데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만약에 사고 나셨을 때 삼각대, 이제 요건 똑딱이로 빼서 삼각대로 쓰시면 됩니다. 다음은 요 공간을 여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더 있어요. 여기도 저, 저는 여기다 이제 세차도구를 넣어놨는데 여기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여기다가 여기다 짐 넣어 놓으시면 돼요. 더 활용 더 많이 할 수 있고요. 요 그물, 그물 이거 뭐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바닥에 설치하는 거예요. 이렇게 뭐 못 굴러 다니게 설치하는 그물이고, 이건 뭐냐, 이건 조끼. 사고 났을 때 있는 조끼예요. 옷처럼 있는 조끼고, 그 외 트렁크는 특별한 기능이 없습니다. 이삼백이나 위에 트림 가면은 발 넣어서 열리는 핸즈프리 액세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, 발을 넣게 되면 열리고 발 넣으면 닫히고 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, 요 차는 없습니다. 다음 이제 벤츠 안개등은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제 라이트 밑에 들어오는데, 벤츠 안개등은 이쪽 왼쪽에만 이제 라이트가 이쪽에 이제 세 칸이 들어와요. 안개등이. 그래서 이거 안개등 켰는데 왜 아무런 뭐 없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뒤에 들어오고요. 뒤에 차가 이제 눈이 부-, 하이 빔 킨 것처럼 눈이 부십니다. 그거 알고 키셔야 되고요. 양쪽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쪽 한쪽만 들어옵니다. 다음 주유구. 주유구는 이렇게 똑딱이식으로 열리고요. 모든 벤츠 차량은 운전석에서 여는 버튼이 없어요. 이렇게밖에 못 열어요, 주유구는. 그럼 누가 뭐 이상한 거 넣지 않냐, 그럴 수 있지 않냐 하는데, 문을 잠가 버리면 문 잠갔습니다. 잠그면 안 열리고요. 안 열리죠? 문이 열려 있거나 사람이 타고 있을 때 이렇게 열립니다. 여기 디젤, 디젤 주의하시면 되고, 여기 애드블루. 애드블루가 뭐냐, 이 디젤이 환경오염이 심하잖아요. 그 디젤에 들어가 있는 질소산화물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해주는 이제 그런 요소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 보시면 되고, 요거는 언제 그러면 뭐 교체를 해야 되냐, 요거는 새 차 같은 경우에 보통 만 오천 킬로미터를 타고 주입을 해서 이제 채워 넣으시면 되는데, 계기판에 떠요. 이게 뭐 몇 킬로 주행 후 넣어주세요. 언제까지, 언제까지 이제 사용 가능합니다. 뜨니까 계기판에 뜨면은 그때 센터 가서 넣으시면 돼요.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고요. 다음 이제 운전석으로 가서 벤츠 요 유리는 가시광선 삼십 퍼센트를 차단을 해줘요, 기본적으로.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능이 안 들어가 있고요. 참 이제 요 기능은 많이 알고 있는 건데, 이 열린 버튼 누르고 계시면 멀리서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다 열려요. 이렇게 이렇게 다 열리고 선루프도 다 열리고요. 닫는 걸 누르고 계시면 닫혀요.
이 주의점은 이게 거리가 멀면 안 되고 뭐 한 십 미터 거리에서부터 누르면서 온다 그러면 작동을 안 해요. 한 이 미터 거리 안에서만 되고요. 멀면 안 됩니다. 참 휠을 보면은 요, 요 금덩이 비춰볼래? 이 휠이 조금 멀리서 휠이 참 못생겼어요. 이게 이 이백이랑 이 이백이십 요 휠이 들어가는데 이 삼백도 휠이 이제 생긴 게 거의 차이가 없어요. 휠을 좀 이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휠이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고요. 다음은 이쪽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메모리 기능, 이제 엠 누르고 숫자 누르시면 작동이 돼요. 좀 연습 삼아 해볼게요. 지금 이렇게 틱 소리가 났죠? 소리가 나면 저장이 되는데요. 저장이 뭐뭐 되냐면은 사이드 미러, 핸들, 시트, 헤드업 디스플레이, 높낮이까지 해서 저장이 되고요. 이제 먼저 그 네 가지를 맞춰 놓고 최종적으로 저장을 해주셔야 되고요. 저장은 세 개까지 됩니다. 뭐 일 번 나, 이 번 뭐 와이프, 삼 번 아들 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, 나중에 덮어씌우기해서 계속 계속 쓸 수 있습니다. 다음 요거는 뭐 사람 신체라고 생각하고 머리, 허리, 다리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건 뭐 눌러보시면 아실 거고, 그리고 열선, 지금 시동이 열선이 이렇게 들어오고요. 요게 지금 삼 단계로 켜져 있는데 삼 단계로 두시면 자기가 알아서 내려가요. 이 단계, 일 단계로 많이 뜨겁다고 이제 얘가 판단을 하면 이 단계로 줄이고 일 단계로 줄이고 자동적으로 줄어듭니다. 요 R은 저쪽 시트 비춰보시겠어요? 시트 움직이죠? 지금 조수석 시트. 지금 조수석 시트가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옆에 뭐 애기들 타거나 그러면 자기가 못 움직이니까 눌러서 이제 부모님들이 조정해 주시면 되고, 이쪽엔 스피커, 스피커고, 요 트림, 요거, 요거, 요게 나무예요. 요거 보시면은 이게 진짜 나무예요. 이게 사계절을 거쳐서, 예? 벤츠 그 사람들이 그 뭐 열심히 만들었다고 하는 나무입니다. 가짜 나무 아니고요. 차마다 다 모양이 틀려요. 문양, 문양? 문양이 다 틀리고, 다음 이쪽 창문 여는 거 똑같고, 요 버튼, 요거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면은 뒷좌석에선 창문이 안 열립니다. 뒤에 창문 락 거는 거고요. 좌측 사이드 미러, 우측 사이드 미러, 요 볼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건 접는 거, 사이드 미러 접히죠? 펴볼게요. 펴고 접는 거고, 차키로 잠그면은 자동으로 잠겨요. 어, 자동으로 같이 접히니까 키로 잠그셔도 되고, 뭐 차 안에 오래 대기할 때 나는 굳이 접고 있고 싶다 그럼 누르시면 되고, 이쪽에 보시면 손잡이 옆에 보면 열고 잠그는 게 있어요. 속도 십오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잠기니까 뭐 어디 도착해서 친구를 태워야 된다 그럼 차문이 안 열릴 거예요. 열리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동 잠금도 여기 차 옵션에서 설정해서 이제 키고 끌 수, 키고 끄고 할 수 있고요. 다음 여기 버튼 보면 요 I 버튼 보이죠? 요건 헤드업 디스플레이. 이, 요 유리창에 유리창에 속도 나오는 거, 예, 이걸로 키고 끄는 거예요. 다음 요 에어컨 송풍구, 이 돌려, 이게 돌려져요. 이렇게 이, 이게 돌려지는데 왼쪽으로 돌려놓으면 이 상태가 되면 바람이 안 나오고, 이 상태가 되면 나오고, 열고 막고 하는 거예요. 단순하고요. 다음 여기 그 라이트, 앞에 라이트 기능입니다. 벤츠 E클래스 라이트가 참 이 이백이랑 이이십 나이트 패키지, 아무튼 몇 개 모델 빼고는 다 멀티빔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. 일단 그런데 라이트는 지금 오토로 되어 있죠. 요거는 평생 오토 해두고 타시면 돼요. 우측은 계속 라이트가 들어와 있는 거고, 이건 미등만 들어와 있는 거고, 이 끝에 P 쓰여 있는 거 두 칸은 주차해놨을 때 미등이 한쪽만 들어오는 거예요. 사실 다 쓸모없고 오토 해주고 계속 타시면 됩니다. 가끔가다 valet parking 맡기면 그분들이 돌려놓을 때가 있어요. 음, 다시 오토로 돌려놓으시면 됩니다. 요거 이제 왼쪽 요 버튼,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뒤에 안개등 키고 끄는 거고, 요 롤, 롤은 계기판 밝기 조절, 야간에만 되고요. 주간에는 이제 바-, 밝기 밝으면 조절이 안 됩니다. 야간에 밝기 조절하시면 되고, 다음 여기 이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식으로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사이드 브레이크는 기아를 파킹으로 놓으면 자동으로 걸려요. 풀 때는 그럼 어떡하냐, 기아 드라이브 놓고 엑셀 밟으면 자동으로 풀립니다. 굳이 그래서 뭐 열고 풀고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. 자동으로 되고요. 앞에 본네트 저 판때기 여는 거 이쪽에 손 또 넣으시면 당기는 게 하나 있어요. 당기면 열리고요. 열리고 일로 와서 저 판때기 한번 열어볼게요. 이쪽에 뭐 딸깍거리는 게 하나 있어요. 이것만 들고 올리시면 돼요. 이렇게 올라가고, 음, 멀리서 한번 비춰볼게요. 이게 뭐 복잡해요. 보시면은 여기다 신경 쓸 거는 저기 파란 구멍, 저기다 워셔액만 넣어주시면 돼요. 나머지는 손댈 게 없습니다. 워셔액은 저희가 이제 수시로 쓰니까 아, 워셔액이 부족하다고 계기판에 떠요. 그러면 저기다 워셔액만 넣어주시면 되고, 나머지는 다 서비스 센터에서 해주는 거니까 손대실 필요가 없습니다. 뭐 알아야 손대는데 알지도 못하고요.
요게 뭐 배터리 방전됐을 때 뭐 채우고 하는 거고 보시면 되고, 닫을 때는 좀 세게 힘줘서 닫아주시면 됩니다. 이 라이트가 참 기능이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multi-beam 라이트가 이거 좀 기능이 많은데 유튜브에다가 multi-beam 라이트라고 쳐보세요. 이 기능들을 볼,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 수입차 중에 가장 스마트한 라이트라고 알고 있고요. 이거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셔야만 아, 이게 정말 신기한 라이트구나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multi-beam 라이트가 단점이, 단점이라고 하긴 그런데 이제 어두운 길에서 주로 이제 발동이 되고요. 시내 같은 데서는 이제 좀 효과를 다 발휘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. 가로등도 없고 어두운 도로에서 이렇게 진가를 발휘하고요. 다음 쪽에 이제 핸들 스티어링 휠 보면은 음, 좌측에 레버가 세 개가 있어요. 조금 하나, 둘, 세 개. 가장 위에 거 뭐 깜빡이, 방향지시등 똑같고요. 당기면 쌍라이트 나오고, 어, 하이 빔 나오고, 밀면 auto high beam 이고요. 다음 요 버튼 누르면은 이 와이퍼, 이 와이퍼가 이렇게 한번 움직여요. 요, 요 버튼 비춰보시겠어요? 요 크롬 버튼을 이게 두 단계로 들어가요. 누르면은 한 번 더 세게 누르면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반만 누르면 와이퍼가 한 번만 움직이고, 깊게 누르면은 워셔액이 나와요. 보시면 되고, 다음 요 레버 이렇게 돌려, 돌리면은 이 와이퍼 감도 조절 이 네 단계로 올라갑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는 오토고, 삼 단계, 사 단계는 이제 강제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. 좀 예민한 오토, 덜 예민한 오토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가운데 레버 핸들, 핸들 뭐 위아래 이 스티어링 휠 조절하는 거예요. 움직이죠. 이렇게 움직이고, 이제 E-class 이삼백이나 이제 좀 위에 트림 가시면은 이, 예, 여기 이제 요 핸들 레버를 꼬다리를 이렇게 돌리면은 핸들 열선을 켜고 끄는 기능이 있어요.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그걸로 이제 핸들 열선 켜고 끄시면 되고요. 가장 밑에 레버 요거, 요건 뭐냐, 요거는 요건 크루즈 컨트롤, 그 정속 주행 장치고요. 요거를 이제 주행 중에 당기시게 되면 하이 빔 켜듯이 당기시면 요렇게 당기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. 만약에 지금 구십으로 달리고 있어요.
달리고 있다가 이걸 이렇게 당겼어요. 그러면은 엑셀을 안 밟아도 구십을 유지해주면서 차가 이제 주행을 해주고요. 방향지시등 키듯이 올리거나 내리면, 올리면 속도 십씩 올라가고 십씩 내려가고, 조금만 올리면 일씩, 일씩 올라가고 일씩 내려가고. 다음 이 기능을 해제하고 싶다 그러면은 밀, 미세요. 밀거나 브레이크 밟으면 해제되고요. <clears throat> 다음은 여기도 크롬 버튼이 하나 있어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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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누르면은 여기 주황불이 들어와요. 이렇게 여기 불 들어온 거 보이죠? 여기 주황불, 여기 여기 주황불, 여기, 여기 주황불 누르면 들어왔다 꺼졌다. 이렇게 이 주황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요걸 만지게 되면은 이게 또 기능이 다른 기능이에요. 속도 제한을 거는 건데 사실 요거는 거의 안 쓰는 기능인데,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이제 뭐 팔십으로 맞춰놨어요. 엑셀을 밟아도 팔십 이상 차가 안 나갑니다. 간혹가다 나이 드신 분들이 차 고장났다고 속도 안 나온다고 그렇게 이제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, 보면 여기, 여기 켜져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. 이건 이제 속도 제한 거는 거기 때문에 쓸 일이 없습니다. 다음 가운데 계기판 보시면은 음, 이렇게 여기 버튼 보세요. 이제 요 버튼은 터치, 요 가운데 화면 보여주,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로 핸드폰 터치처럼 이렇게 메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메뉴 돌려서 보시면 되고요. 다음 여기 버튼 보시면은 볼륨 키우고 줄이고 음소거, 요 메뉴의 버튼은 요 계기판에 연동이 되는 건데 핸드폰 뒤로 가기라고 보시면 돼요. 뒤로 갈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메뉴로 가지고 눌러볼게요. 메뉴가 이렇게 나왔죠. 음, 돌려서 다른 메뉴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어, 보고 싶은 메뉴 찾아서 들으시면, 들으시면 되고, 다음 아까 말씀드린 연비, 지금 만 삼천오백 주행한 차고요. 연비를 보여드리면 보세요. 지금 삼천사백오 킬로미터 달렸죠? 삼천사백오 킬로미터에 대한 연비가 리터당 십오 점 일 킬로미터. 연비 지금 눈으로 확인되실 거예요. 연비가 되게 좋아요. 이게 시내 고속주행 다 포함된 건데 복합 연비고요. 요거 이렇게 연비 보면 되고, 빵빵이 크락션 누르면 이렇게 되고, 음, 다음 이쪽 이쪽에 보면은 아까 그 시트 가운데 나오게 하는 거, 이 버튼이 있어요. 이거를 이제 누르시게 되면은 버튼 앞뒤 위아래 네 가지가 있죠. 이쪽에 비춰보면 여기 허리, 허리 이쪽 부분을 쿠션을 뭐 들어가, 들어가게 하고 나오게 하고 해주는 기능입니다. 주행하면서 이제 차 점차 누르게 되면은 쿠션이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데 이게 카메라로는 잘 안 비춰질 거예요. 허리를 바짝 대고 눌러보세요. 그러면 이제 각자 허리에 맞게 조절해서 쿠션 조절해서 쓰시면 되고요. 다음은 옆에 앉아서, 저쪽에 앉아서 비춰줘. 내가 앉아서 여기 음. 추면 문, 문 닫아.